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유튜브 채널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중구 남산동에 있는 원룸이고요. 건물 이름은 선플라워, 대구초등학교 인근에 있습니다. 현관에 보시면요, 1000에 55로 나와 있고요. 현관에 보시면 왼쪽 편에 신발장 이렇게 위치해 있고 거실 및 주방 공간 이렇게 있습니다. 저쪽에 에어컨, 그리고 왼쪽 베란다 가보시면은 세탁기, 빨래걸이, 넓은 베란다 공간과 이쪽에 빛이 잘 들어오는 창문이 있고요. 이쪽 편에서 본 거실 이런 모양입니다. 이쪽에 들어가시면 냉장고부터 싱크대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가스레인지, 싱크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들어가시면 화장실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싱크대 맞은편에 문에 보시면은 이제 안쪽 방인데요. 안쪽 방 이렇게 네모난 반듯한 모양으로 이렇게 안쪽 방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binbang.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